진하게 달여진 녹용이 내려지기 시작합니다.
이게 이제 한 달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침 저녁으로 해가지고 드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녹용이 식으면 파우치로 개별 포장까지 농장에서 모두 이루어집니다.
총 나오는 거는 저희가 60봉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65봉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나오는 거는
인삼 먹여 기른 녹용, 한약재까지 섞인 즙은 과연 어떤 맛일까요?
엄청 진하게 잘 나왔어요 지금. 일단 PD님도 한번 드셔보세요.
훈이 PD, 녹용 먹고 건강 좀 챙겨야죠.
어우, 어우, 너무 쓴데요? 저는? 와,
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더 쓴맛이 강한 것도 있고 식으면서 단맛이 조금 더 살아나요.
써도 먹어야죠. 몸에 좋으니까.
다 드셔야죠.
암요, 입에 쓴 게 몸에 좋다고 했어요.
아, 어우.
면역력 향상과 근력, 관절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녹용. 구미 지역은 직접 배송하고 그 외 지역은 녹용즙 제조 당일 택배를 원칙으로 하고 있다는데요. 아낌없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녹용 부자농부의 연매출 과연 얼마나 될까요?
저희는 녹용즙 직거래 판매로 3억 원 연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.
부자농부의 농가 수익, 녹용즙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3억 원.